안녕하세요. 수빈당 애기씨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맞아요.
이십삼 년에 대해서 띠별로 운세를 준비를 해주셨다고. 오늘은 무슨 띠에 대해서 알려주시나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 들어서서 묘, 토끼띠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아, 토끼띠.
네. 같은 토끼띠라고 해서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근데 계묘년에 토끼띠는 좋지 않아요.
아, 전반적으로 봤을 때.
네, 좋지 않아요.
네.
아, 스물다섯 토끼띠는요, 이제 사회에 아마 들어서는 나이일 거예요. 생각이 많을 거예요. 내가 어떻게 진로를 잡아서 사회에 들어설지에 대해서. 크게 이제 아직까지는 어리다 보니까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으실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이렇게 계묘년에 이 토끼띠들 보다 보면은 스물다섯 살 토끼띠가 그나마 괜찮지 않을까.
음.
네, 그렇게 보입니다. 팔십칠 년 서른일곱 살인 토끼띠신 분들은요, 서른일곱에 일곱이라는 성주운이 들어와요.
아, 네.
네, 이분들은 이 성주운을 받아주시면 뭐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문도 열 수 있고요. 근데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좀 힘들 거예요.
음.
일곱이라는 이 성주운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성주 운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희 같은 이제 각 무당 선생님들을 찾아오셔서 네, 도움을 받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 네.
그리고 칠십오 년 마흔아홉.
네.
이분들은 아홉 수 조심하셔야 돼요.
아.
아홉 수가 이제 안 좋은 거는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 이제 아홉 수 들어서면 건강에 안 좋다든지 적신호가 온다든지 사고가 난다든지 재물의 손재가 크다든지 여러 가지 이제 안 좋은 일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마흔아홉 토끼띠들은 아홉 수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육십삼 년 육십일 토끼띠.
아, 육십한 살.
육십일면은 옛날에는 이제 환갑이라고 하죠.
네.
환갑잔치. 그래도 이제 생일이잖아요. 생일이니까 잔치 많이 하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하지만 육십일 토끼띠신 분들은 잔치 벌리지 마세요.
올해는 좀 넘어가는 게 좋다.
조용히 지나가시는 게 좋아요.
음, 아무래도 운기가 안 좋기 때문에 그런가요?
예, 운기가 안 좋을 때는 잔치 분위기 이런 거 삼가하시는 게 좋아요. 예.
음,
제일 안 좋을 때는 정말 안 좋은 수까지 오니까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음.
어쨌든 계묘년에 들어서는 토끼띠 분들은요, 조심 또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같은 띠다 보니까 많이 부딪혀요. 거의 이제 건강 조심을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
음, 아, 요 토끼띠가 그러면 대체적으로 다 이렇게 똑같이 흘러갈까요?
건강 조심. 그렇지 않아요. 같은 띠지만 생일이 또 들어가잖아요, 사람마다. 또 이제 날짜가 들어가게 되면 또 이게 다르게 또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전반적으로 그냥 토끼띠에 관하여 이렇게 얘기했을 뿐이지 사주를 집어넣고 뽑아보면 또 다르게 나올 수 있어요.
정말 개개인적으로 좀 더 디테일하게 궁금하신 분들은 또 우리 수빈당 선생님을 찾아오셔서 상담을 받으시는 게 어, 더욱 정확히 알 수 있겠네요.
그렇죠.
음, 토끼띠에 대해서 상세히 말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